라고 또, 나 오늘 센터야. 나 오늘 센터야.
센터구나.
나 오늘 소외시키지 마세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아니, 그건 그렇고, 또 우리 승윤이가, 아, 나 진짜 깜짝.
네. 네.
왜?
뭔데? 왜?
뭐가?
와, 너무 놀랬잖아.
그러니까 뭘 놀랬는데?
야, 아까
별거 아니면?
호주를 갔다 왔다면서요.
아, 예, 예.
깜짝 호주 방문을 하셨던데 어떻게 된 거예요?
예, 깜짝 호주 방문을 했습니다. 예. 아, 그게 제가 이제 또, 마블에서 또,
캐스팅? 어? 마블 캐스팅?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.
그건 아니고, 마블 새 영화 판타스틱 4라는 영화에 이제 배우들과 인터뷰를 할 수 있게끔 좀 이렇게,
네.
아,
제가 슈퍼스타 K top 4잖아요. 그래서 top 4, 판타스틱 4 이래가지고 이제 초청을 해주셔가지고, 그러니까, 왜 여기 안 불렀나 모르겠는데,
네. 아, 나도 K-팝 스타 4. 나 왜 안 불렀지? 나도 4등 했는데. 안 불렀어? 나 왜 안 불렀지?
그게 좀 아깝네요. 그래서 갔다 왔어요.
아니, 어땠어요? 헐리우드 스타들은 좀 뭐가 다릅니까? 뭐가 달라요?
아, 일단 너무 멋있는 건 당연하고, 아, 근데 진짜 그 부산
혹시나 마블에서.
마블에서?
사투리 연기가 필요하시면,
너 지금 왔다! 보여줄게! 빵빵!
그런 역할을 무슨 상관이죠?
없을까요? 그런 거 없을까요? 거봐.
아무튼 근데 지금 요즘에 또 우리 진우 씨가 영화 배우로
네. 아,
우리 위너 중에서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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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l movie star는 우리 김진우 씨입니다.
맞아요.
요즘 최근에 영화관에서 무대 인사 다니시느라 바쁘셨어요.
바빴을 것 같아.
네, 맞아요. 네, 이게 겹쳐가지고.
그 바쁜 와중에. 그러니까요.
근데 나름 재밌었어요. 네, 이게 처음 해보는 거니까 좀 새롭더라고요.
네.
네.
아,
저도 바빴어요.
뭐 때문에요?
뭐 때문에 바빴어요?
저도 집에서 윗몸 일으키기 100개씩 하느라 오늘만을 위해서 또 열심히 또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오늘만을 위해서 이거 보여줬나요?
보여줬습니다.
아까 솔로 때 이제 솔로 때 의상이
벌써 보여줬어?
여러분들
딱.
야,
실컷 보셨죠? 아까 실컷 봤는데 뭘 또 보여달라 그러세요? 응? 아니 근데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도 오늘 드레스 코드 한번 잘 갖춰서 오셨는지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그래. 객석으로 한번 라이트 좀 비춰주실래요?
여러분들도. 우리 여러분들도 한번 볼게요.
객석 좀.
저희가 오늘 공연 전에 white and blue로 미리 오늘 드레스 코드를 좀 준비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은 요청드렸었는데,
그렇죠. 사실 드레스 코드가 그렇게 어려운 코드가 아니에요. 굉장히 무난한 드레스 코드를 드렸는데, 자, 이 중에서 내가 이 드레스 코드를 최고로 잘 소화한 것 같다.
네. 네.
자신 있게 손 드십시오.
자신 있다. 자신 있다. 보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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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앞에.
어디야, 어디야? 앞에도 있고, 저 뒤에서도 나오시고.
여기. 여기 또 앞쪽에. 잘 입으신 것 같아요. 스프라이트 시원하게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잖아요.
시원하네. 시원하다.
네.
시원해, 시원해. 시원하고.
시원하네, 시원하네.
위에, 완전.
오.
감사합니다.
네.
뒤에도 좀 더 보고 싶긴 한데.
네. 야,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인정입니다, 여러분.
아, 자신 있게들 다들 입고 오셨네. 네, 인정 하나 드립니다.
인정.
<laughs> 잘 입고 오셔서 잘하셨고.
자, 근데 저희가 이제 슬슬 무대가 이제 막바지로 향해 가고 있는데요.
네. 아, 그렇습니다.
이제 다음 무대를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
아, 예, 여러분들.